주한미군을 철수시킨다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을 만나 충격적인 말을 던졌습니다. 캠프 험프리스, 그 거대한 기지의 소유권을 달라고 말입니다. 긴급 분석입니다. 철수할 부대가 소유권을 요구합니까? 전직 태평양함대 부사령관 제임스 워커는 이 모순을 파헤치다 펜타곤에서 해임당했습니다. 35년 군경력을 걸고 그가 폭로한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는 미국의 자살 행위라는 것. 베이징까지 985km, 평택은 중국 심장부를 겨누는 비수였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협박하는 동안 중국은 웃고 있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 투자 압박, 관세 위협. 모든 것이 미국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자해 행위였습니다. 한국은 미국이 보호하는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싸우기 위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전략적 심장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워싱턴이 숨기고 싶어하는 불편한 진실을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워커입니다. 미 태평양 함대에서 35년을 복무했고 부사령관까지 올랐던 사람이죠. 지금은 민간 국제전략연구소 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군 생활은 그날 끝났습니다. 조지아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300명이 넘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체포됐다는 보고를 받은 순간 저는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어요. 미국 이민단속국이 급습했습니다. 사전 예고가 있었다지만 사실상 기습이었죠. 수갑을 채우고 플라스틱 결속대로 손목을 묶었어요. 현장 사진을 보는 순간 저는 경악했습니다. 이건 범죄자 취급이 아닙니까? 그들의 죄목은 불법 취업이었습니다. B1 비자나 ESTA 전자여행허가증으로 입국해서 취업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사람들은 한국에 정식 고용돼 있었고 월급도 한국에서 받았어요. 미국으로 파견돼서 공장 설비를 장착하는 기술자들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미국의 H-1B 취업 비자는 연간 8만 5천 건으로 제한돼 있습니다. 추첨제로 운영되는데 인도가 71%를 가져가요. 중국이 11%, 한국은 고작 1%밖에 안 됩니다. 비자를 신청하면 받을 확률도 낮고 나오는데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그런데 현대차 공장은 올해 말까지 완공 예정이었어요. 2030년까지 8,000명을 고용할 노다지 프로젝트였죠. 빨리 가동해야 하는데 비자를 기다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단속에 할당량을 부여했습니다.
단속하면 할수록 칭찬받는 구조였죠. 당시 이미 30만 명 이상이 추방된 상황이었습니다. 조지아의 한 공화당 정치인은 자신이 고발했다고 자랑까지 했어요. 저는 즉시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실수라고 미국이 스스로 발등을 찍는 행위라고 썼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미국을 돕기 위해 온 사람들이에요. 8,000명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설비를 장착하러 온 거죠. 제 보고서는 상부에서 묵살됐습니다. 오히려 저보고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않다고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을 비판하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저는 다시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번엔 더 구체적인 수치를 넣었어요. 이 사건이 미국 투자에 미칠 영향, 한국 기업들의 신뢰 하락, 다른 동맹국들의 반응까지 분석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해임 통지를 받았습니다. 35년 군 생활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자유롭게 진실을 말할 수 있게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민간 싱크탱크로 자리를 옮긴 저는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지아 사건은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그 밑에는 미국이 직면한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었어요. 민간 연구소로 자리를 옮긴 저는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조지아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그 근본 원인을 찾기 시작했어요. H-1B 비자 문제를 조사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연간 8만 5천 건, 이 숫자가 미국 기술 패권의 생명줄이었던 거예요. 인도가 71%를 가져가는 이유가 뭘까요? 인구 14억의 인도와 중국 둘 다 비슷한데 왜 인도만 압도적일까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중국은 자국 내에서 고급 인재를 흡수하거든요. 인공지능, 빅테크, 반도체 분야의 두뇌들을 중국 기업들이 다 가져갑니다. 하지만 인도는 산업 기반이 중국만큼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수한 인재들이 미국으로 신청을 많이 하는 겁니다. 추첨제니까 신청자 수가 많으면 당연히 당첨 확률도 높아지죠. 여기서 핵심을 발견했습니다. 미국의 기술 경쟁력은 미국인이 만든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온 두뇌들이 만든 겁니다. 제가 복무했던 시절을 돌아봤습니다. NASA의 주요 과학자들, 실리콘밸리 빅테크 기업의 CEO들 어디 출신이었습니까? 인도계, 중국계, 한국계가 상층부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1960년대, 70년대 한국의 우수한 인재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미국에 정착했고 미국 기술 발전에 기여했어요. 일부는 한국으로 돌아와 조국 발전에 이바지했지만 많은 이들이 미국에 남았습니다. 미국의 본질은 이민자의 나라입니다. 원래 아메리카 인디언만 살던 땅에 끝없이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백인, 흑인, 히스패닉, 아시아계가 모여서 용광로를 만들었습니다. melting pot이라고 부르죠. 전통도 없고 혈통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로 나라를 운영했겠어요? 절차적 민주주의 투명성, 능력주의였습니다. 능력 있으면 누구든 올라갈 수 있었어요. CNN 앵커들을 보세요. 얼굴이 다 다릅니다. 미국 영화 속 대기업 CEO들도 마찬가지예요. 80년대, 90년대엔 일본인이 많이 나왔고 지금은 인도계도 많이 등장하죠. 흑인 대통령 버락 오바마가 나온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게 미국을 강하게 만든 힘이었어요. 전 세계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아 와라. 여기서 능력을 발휘해라. 이게 미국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뭘 하고 있습니까? 물을 막고 있어요. H-1B 비자 수수료를 100배 올렸습니다. $1,000에서 10만 달러로 우리 돈 1억 4천만 원이에요. 인도나 중국의 젊은 인재가 이 돈을 낼 수 있겠어요? 그럼 그 인재들은 어디로 갈까요? 캐나다입니다. 한국, 일본으로 분산되겠죠. 미국은 그 두뇌들을 활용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물이 흘러 들어와야 호수가 맑아집니다. 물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썩어요. 지금 트럼프가 하는 짓이 바로 그겁니다. 미국을 썩게 만들고 있어요. 더 심각한 건 한국, 일본, 유럽이 투자할 때 필요한 전문 인력도 못 데려온다는 겁니다. 3,500억 달러, 5,500억 달러를 투자하는데 H-1B 비자를 받을 방법이 없어요. 1% 확률로 추첨하라고요? 조지아 사건 이후 뭘 했습니까? ESTA 비자와 B1 비자로도 조지아 공장 작업을 할 수 있다고 급히 합의했어요. 그게 뭘 의미합니까? 자기들이 한 체포가 불법이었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미국은 스스로 모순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조사를 하면서 더 큰 진실을 마주하게 됐어요. 연구를 계속하던 중 옛 동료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주한미군 사령부에서 공개한 자료가 있다고 하더군요. 거꾸로 된 한반도 지도였습니다. 그 지도를 보는 순간 저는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캠프 험프리스, 평택을 중심으로 그린 지도였어요. 도쿄, 베이징, 대만, 필리핀, 블라디보스토크까지의 거리가 표시돼 있었습니다. 베이징까지 985km였어요. 1000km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
단거리 미사일 사거리 아니에요. 평택에서 베이징을 직접 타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안보 전략 핵심이 뭡니까? 중국만 팬다는 겁니다. 러시아도 중동도 아니에요. 오직 중국만 견제하는 게 목표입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고 부르죠. 중국을 포위하는 전략입니다. 서쪽에서 인도가 막고 남쪽에서 호주가 막고 동쪽에서 일본이 막는 겁니다. 그리고 중심에 미국이 있고요. 이게 쿼드 전략 사각형 포위망입니다. 그런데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제1도련선 전략을 씁니다. 일본에서 시작해서 대만, 필리핀을 잇는 선이죠. 서해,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아우르는 라인입니다. 중국은 이 안쪽 90%가 자기들 영해라고 주장해요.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 AEAD라고 부릅니다. 미국 항공모함이 이 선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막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반도는 어디 있습니까? 제1도련선 안쪽에 있어요. 중국 입장에서 보면 자기 뱃속에 비수가 꽂혀 있는 겁니다. 베이징 코앞에 미군 기지가 있는 거예요. 제가 중국 전략가라면 이걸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워싱턴 앞 1000km 지점에 중국군이 주둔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누가 위험합니까? 중국군이 위험해요? 워싱턴이 위험해요? 당연히 워싱턴이 위험하죠. 주한미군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미중 전략 균형이 어떻게 달라질지 상상해 보세요. 주한미군은 중국을 견제하는 어마어마한 비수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서 캠프 험프리스 소유권을 달라고 했어요. 철수할 사람이 소유권을 요구합니까? 말이 안 되죠. 영원히 가지고 싶다는 뜻입니다. 주한미군은 최대 7만 명까지 있었습니다. 지금은 28,500명이에요. 규모는 줄었지만 전략적 가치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부상했거든요. 일부 사람들은 걱정합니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어쩌나 방위비를 더 내야 하나. 겁먹을 필요 없어요. 미국은 나가고 싶을 때 언제든 나갑니다. 우리가 붙잡는다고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아프가니스탄 기억하세요? 바이든이 철군했죠. 그런데 트럼프는 다시 돌아간다고 합니다. 왜요? 중국 견제 때문입니다. 파키스탄 공군기지에서 1시간 거리에 중국 핵무기 제조 공장이 있다면서요. 필요하면 돌아오고 필요 없으면 떠나는 게 미국입니다. 그런데 주한미군은 떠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중국과 싸우려면 한반도가 필수거든요. 규모는 줄어들 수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미군 규모를 축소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주한미군의 전략적 가치는 절대 줄지 않습니다. 한미동맹은 일방적인 게 아닙니다.
우리는 미국의 전략 무기, 해공군 전력이 필요해요. 미국은 한반도의 전략적 위치가 필요하고요. 서로가 필요한 겁니다. 저는 이 지도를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보호받아야 할 약소국이 아니라 미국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전략적 심장이라는 걸요. 한반도의 전략적 가치를 깨닫고 나서 저는 더 구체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중국과의 해양 경쟁에서 미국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 미국 주요 전투함은 297척입니다. 중국은 370척이에요. 이미 숫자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톤수로 보면 미국이 앞섭니다. 미국은 10만 톤급 항공모함만 11척 보유하고 있어요. 총 360만 톤 정도 됩니다. 중국은 150만에서 160만 톤 수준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중국이 급속히 올라오고 있어요. 시진핑 주석은 9월 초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대한 중화민족 시대를 만들려면 해양 강국이 돼야 한다고요. 중국은 8만 톤급 항공모함까지 진수시켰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충돌하면 어디서 싸울까요? 바다입니다. 중국의 해군력 증강은 미국 항모 전단을 막기 위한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 조선업이 붕괴했거든요. 세계 조선시장 점유율을 보면 충격적입니다. 중국이 53%, 한국이 28%, 일본이 11%예요. 미국은 고작 0.1%입니다. 상선 기준입니다. 미국은 군함은 만들어요. 국가 발주로 찍어내죠. 하지만 민간 조선시장은 사실상 전멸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조선소가 50년 만에 처음으로 LNG선을 수주했다고 난리였어요. 그것도 한국에서 블록 만들어서 가져다가 조립만 하는 겁니다. 왜 이게 문제일까요? 조선업은 생태계거든요. 민간 조선업이 무너지면 군함 생태계도 약해집니다. 신조함 건조의 비용과 시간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함정 수리입니다. 군함은 보통 30년에서 40년 씁니다. 그런데 계속 작전하면 견딜 수 없어요. 세척 체제라는 게 있습니다. 한 척은 전투에 투입됩니다. 한 척은 휴식 및 교육을 해요. 잠수함이 바닷속에 2달 있으면 나와서 쉬어야죠. 나머지 한 척은 뭘 하느냐? 완전히 분해해서 수리합니다. 오버홀이에요. 이렇게 해야 30년, 40년 쓸 수 있습니다. 그럼 297척 중 100척은 항상 수리 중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수리할 곳이 없습니다.
한국이 올해부터 미군 군수보급함 수리를 시작했어요. MRO라고 부르죠. 미군들이 입이 찢어졌습니다. 새 배를 만들어줬다고 할 정도로 잘 만들어줬거든요. 신조함도 못 짓고 수리도 못하는데 중국은 어떻습니까? 짓고 수리하고 다 합니다. 미국이 중국과 해양 경쟁을 하는데 한국 조선업 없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LNG선 시장을 보세요. 한국이 80% 독점입니다. 세계 최초 북극 항로용 쇄빙 LNG선도 한국이 만들었어요. 거대한 해양 플랜트도 전부 한국 기술입니다. 중국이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구멍 뚫립니다. 클레임 걸리고 사고 나요. 한국 기술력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트럼프는 조선업을 6년에서 7년 만에 부활시키겠다고 했어요. 한국은 2년이면 만듭니다. 중국은 5년에서 6년 걸리고요. 미국이 한국 도움 없이 조선업 살릴 수 있을까요? 제가 태평양 함대에 있을 때 가장 걱정했던 게 이겁니다. 중국 해군이 양적으로 추월하는데 우리는 신조함 건조도 느리고 수리 능력도 떨어진다. 이러면 어떻게 싸우냐는 거죠. 반도체 얘기는 나중에 하겠지만 조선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한국 없이 미국은 중국과 해양 패권 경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은 뭘 하고 있습니까? 한국에 관세 때리고 투자금 선불로 내라고 압박하고 조지아에서 기술자 체포하고 있어요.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는 겁니다. 일본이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5,500억 달러 투자 합의를 발표했어요. 계약 조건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SPC 계좌에 5,500억 달러 현금을 넣고 용처는 미국이 정합니다. 수익이 나면 원금 회수 전까지는 50대 50, 회수 후엔 미국 90%, 일본 10%예요. 투자가 망해도 양측 다 책임 안 집니다. 돈은 일본이 냈는데 말이죠. 날강도 계약입니다. 일본 내에서도 다카이치 의원이 문제를 제기했어요. 재협상이 필요하다고요. 한국은 3,500억 달러를 요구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협상 잘했다고 돌아왔는데 왜 도장을 안 찍냐는 비판이 나오죠. 간단합니다. 조건이 달랐던 겁니다. 한국은 대출, 보증, 담보를 포함한 레버리지 투자로 이해했어요. 미국은 현금 선불을 요구했고요. 한국 외환 보유고가 4,200억 달러입니다. 3,500억을 주면 700억밖에 안 남아요. 세계 12위 경제대국이 동남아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외환위기가 즉시 옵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외환 보유고 1조 3천억 달러에 미국과 무제한 통화스와프까지 있어요. 한국은 통화스와프도 없고 한국은행이 쓸 수 있는 외화도 200억에서 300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선불로 낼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누가 하든 도장을 못 찍는 조건이에요. 한국의 요구는 명확합니다. 통화스와프 체결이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 그것도 충분 조건이 아니라 필요 조건일 뿐입니다. 이 협상의 답은 하나입니다. 배째라. 도장 찍고 오면 탄핵이에요. 차라리 관세부터 맞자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관세를 더 올린다고요? 어쩔 수 없죠. 반도체, 조선, 배터리를 건드리면 미국도 끝입니다. 한국 없이 중국과 못 싸우니까요. 조지아 사건 이후 미국은 급히 입장을 바꿨습니다. ESTA 비자와 B1 비자로도 조지아 공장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한미가 합의했다고 발표했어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자기들이 한 체포가 불법이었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그 비자로 그 일을 해도 된다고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왜 체포했습니까? 이 사건은 소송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민형사상 손해배상 청구하면 천문학적 금액이 나올 거예요. 워낙 심각한 인권 침해니까요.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문제는 조지아만이 아니라는 걸요. 자본주의의 최대적이 뭡니까? 불확실성과 불신입니다. 누가 이런 나라에 투자합니까? 관세 합의해봤자 소용없어요. 또 깨버리는데요. 조지아처럼 투자하러 갔다가 체포당하는데요. 캐나다를 보세요. 미국의 절친이었던 캐나다 국민들이 미국을 최대 위협으로 꼽았습니다. 미국 국민 75%가 나라가 잘못 가고 있다고 답했어요. 공화당 지지층에서도 이 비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는 트럼프 일기 때를 기억합니다. 그때는 어른들이 있었어요. 공화당 내 전통 보수 세력이 트럼프를 견제했습니다. 트럼프가 마음대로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트럼프는 배웠거든요. 내 마음대로 하려면 예스맨만 둬야겠다고요. 지금 트럼프 주변엔 no라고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미국의 본질이 무너지고 있어요. 미국은 이민자의 나라입니다. 끝없이 사람들이 몰려와서 용광로에서 녹아내렸죠. 전통도 혈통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능력만 있으면 누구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미국을 강하게 만든 힘이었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이걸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민을 막고 동맹을 적으로 대하고 독재적으로 행동합니다. 한국을 보세요. 비상계엄 사태가 있었죠. 찬반이 있고 논란이 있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회복했다는 겁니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민주주의의 회복 탄력성이 있었던 겁니다. 미국은 가능할까요? 트럼프가 한국에 있었으면 벌써 100번은 탄핵당했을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 탄핵이 불가능해요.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미국의 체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부실했어요. 쓰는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였습니다. 희망은 미국 국민들에게 있습니다. 75%가 잘못됐다고 느끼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남은 3년이 문제입니다. 이 기간 동안 회복 불가능한 상태까지 갈 수 있어요. 미국은 자유주의의 수호신으로서 세계 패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그 자유주의를 깨고 있어요. 남는 건 뭡니까? 미국의 회복 탄력성뿐입니다. 그게 작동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조사를 진행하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발견은 반도체였습니다. 모두가 TSMC를 이야기합니다. 대만 파운드리 기업이죠. 세계 1위예요. 삼성이 추격하고 있지만 아직 TSMC가 앞서 있습니다. 그런데 AI 시대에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파운드리가 아니에요. 메모리입니다. AI는 데이터가 핵심입니다. 챗GPT든 자율주행이든 전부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죠. 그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뭡니까? 메모리예요. 디램입니다. 디램 시장을 누가 장악하고 있습니까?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세계 시장의 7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입니다. 파운드리는 CPU나 GPU를 만들죠. 계산을 처리하는 칩입니다. 하지만 데이터 센터를 보세요. CPU 몇 개 들어갑니까? GPU는요? 반면 메모리는 수백 개가 꽂혀 있어요. AI 서버 한 대 만드는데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엄청납니다. 그런데 그 메모리를 삼성과 SK 말고 누가 공급합니까? 대안이 없어요. 중국을 보세요. 시진핑이 AI 굴기를 외치고 있습니다. 중국이 AI 강국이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반도체죠. 파운드리도 필요하지만 메모리는 필수입니다. 중국이 자체 메모리 생산을 시도하고 있어요. 하지만 한국 기술력을 따라잡으려면 10년은 걸립니다. 품질 격차는 더 크고요. 그럼 중국은 어디서 메모리를 가져옵니까? 한국에서 가져와야 해요. 삼성과 SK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의 데이터 센터를 보세요. 한국산 메모리로 가득합니다. 엔비디아 GPU가 아무리 좋아도 메모리 없으면 작동 안 해요. 트럼프가 한국에 관세 때리고 투자 압박하면 어떻게 됩니까? 삼성과 SK가 흔들립니다. 그럼 누가 좋아할까요? 중국이 좋아하죠. 미국과 중국이 AI 패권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AI의 핵심 공급처인 한국을 흔들고 있어요. 말이 됩니까? 제가 펜타곤에서 보고서 쓸 때 이렇게 썼습니다.
반도체 없이 미래 전쟁은 불가능하다고요. 현대전은 반도체 전쟁입니다. 미사일, 전투기, 함정 전부 반도체 덩어리예요. 그런데 그 반도체의 핵심인 메모리를 한국이 쥐고 있습니다. 조선에 이어서 또 한국입니다. 한국 없이 미국은 중국과 싸울 수 없어요. 저는 의회 청문회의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민간인이 된 후 처음 의회에 서는 날이었어요. 주한미군 철수는 미국의 자살 행위라고 증언했습니다. 의원들이 반발했죠. 한국이 그렇게 중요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한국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NPT 핵확산 금지 조약 10조를 보세요. 회원국이 비상 상황에 처하면 탈퇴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김정은이 매일 핵 공격을 위협하는데 이게 비상 상황 아닙니까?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정당한 핵무장 명분을 가진 나라예요. 미국이 한미동맹을 깨면 한국은 NPT를 탈퇴하고 핵무장으로 갈 겁니다. 미국 철수하는데 몇 년 걸립니까? 그 사이 한국은 핵무장 완료합니다. 세계가 못 막아요. 정당한 명분이 있으니까요. 한국이 핵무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본도 합니다. 대만도 하겠죠. 전 세계 핵 도미노가 시작되는 겁니다. 한국의 핵무장은 북한의 핵무장과 차원이 다릅니다. 의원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반도체, 조선, 배터리 없는 미국의 미래를 상상해 보십시오. AI 시대에 디램 메모리 없이 어떻게 경쟁합니까? 중국 해군과 싸우는데 함정 수리를 누가 합니까? 한국은 우리가 보호해주는 약소국이 아닙니다. 미국이 태평양 패권을 유지하는데 필수 불가결한 전략적 파트너입니다. 청문회 이후 저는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평택 캠프 험프리스에 갔어요. 한미연합훈련을 참관했습니다. F-35 전투기들이 이륙하는 걸 봤습니다. 한국군과 미군이 함께 훈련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샌디에이고에서 진주만까지, 괌에서 오키나와까지 제가 35년 동안 근무했던 모든 전략적 거점을 떠올렸습니다. 그 모든 곳보다 평택이 중요했어요. 베이징까지 985km. 이 거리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여기가 21세기 자유진영의 최전선입니다. 제가 35년 군 생활 동안 배운 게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적을 알아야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아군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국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보호해줘야 할 약소국이라고 착각했죠. 방위비 분담금을 더 받아내야 할 대상으로 봤어요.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한국 없이 우리는 태평양을 지킬 수 없습니다. 중국과 싸울 수 없어요. AI 시대를 주도할 수 없습니다.
저는 평택 기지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한국과 미국이 서로를 지키고 있다는 걸요. 트럼프는 아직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깨달을 겁니다. 동맹이란 일방적인 보호가 아니라 상호 의존이라는 것을요. 샌디에이고에서 평택까지. 제 여정은 여기서 끝났지만 한미동맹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